오늘 말씀은 느헤미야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이십구 페이지 느헤미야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돌보를 얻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아멘. 느헤미야는 기도하며 또 말을 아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렸던 사람이었습니다. 무너진 성벽과 성문을 직접 시찰을 하고 돌아왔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여기까지 왔는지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건축하자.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다. 이렇게 선포했을 때 백성들이 이 일을 선하게 여기고 함께 건축하기로 마음을 모았습니다. 근데 그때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 이 사람들의 방해가 있었죠. 그렇지만 느헤미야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형통하게 하신다라고 선포하면서 이제 오늘 삼 장에 드디어 성벽 재건을 시작하게 됩니다. 삼 장에는 성문, 성벽, 그리고 망대, 그리고 그것을 건축한 사람들의 이름이 쭉 소개가 되어 있어요. 우리가 읽기에는 누가 건축했고 누가 중수했고 다 그냥 똑같은 말. 지루하죠 좀. 아, 이거 이 한 장은 참 <laughs> 어, 누가 중수했고 이름도 막 어려워요. 막 혀가 막 굴러가야 돼요. 그런데 어, 저도 마찬가지였죠. 저도 느헤미야서를 좋아해서 읽을 때마다 그냥 삼 장은 그냥 아, 건축했고 중수했고 건축했고 중수했고 뭐 누가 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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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것처럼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넘겼던 그런 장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여기에 많은 영적인 메시지들이 담겨져 있더라고요.
이것은 성벽 재건의 과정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귀하게 여기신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헌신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신다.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 한 사람의 한 사람 이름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을 것이라는 것, 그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여기 사람들 이름에 만약에 우리들 이름이 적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치 그 헌금 내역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것처럼 내가 빠져 있나 누가 들어갔나 이렇게 자세히 막 볼 거 아니에요? 관심 있게. 어, 오늘 일 절에 보면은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제사장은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지주가 되는 그런 지도자층이었죠. 대제사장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났다라고 말해요. 일어나. 주저앉아 있던 영적 지도자들이 느헤미야의 그 외침을 듣고 이제 일어선 거예요. 영적인 것이 세워지는 게 첫 번째 되어져야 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어디를 건축했다고 했습니까? 양문이에요. 양문. 양문은 양이 다니는 그 동물, 양이 다니는 문이에요. 근데 그냥 보통 양이 아니라 희생 제물로 제사에 바쳐질 양들이 들어오는 그런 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벽의 다른 문들과 구별된 거룩한 문이 되었어요. 근데 양은 누구를 뜻하냐? 이것이 또 중요합니다. 양은 무엇인가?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의미하죠. 구약에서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많이 표현을 했어요. 양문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피 흘리신 그 흘리신 그 예수님의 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문이라는 것을 뜻하는 거예요. 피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가는 문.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양문에서 시작했다는 것은 이 성벽 재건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다. 이걸 뜻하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공사, 이것은 하나님의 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참 신기한 게 삼 장 일 절에 지금 양문에서 시작하잖아요, 건축을. 근데 삼 장 맨 끝 삼십이 절에 보면 다시 양문에서 마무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너무 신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끝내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알파 오메가이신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무언가를 할 때 예수로 시작하고 예수리, 예수로 마무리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언제 어디서나 모든 것에 예수 그리스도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문은요, 북쪽에 있어요. 북쪽. 이곳이 제사장들이 활동했던 그 성전, 성전과 가까운 그런 곳이에요. 느헤미야는 이렇게 사람들을 배치할 때 자신과 그 일하는 사람과 친밀한 곳, 그 일하는 사람이 살고 있는 곳, 거기에 배치해서 바로바로 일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자신과 굉장히 이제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게으르지 않고 더 집중하고 신경 써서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를 또 했어요. 북쪽은 사마리아 인근 지역이었는데 적의 침략이 많았던 곳이었어요. 그렇게 많이 정말 위험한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을요, 느헤미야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 위험한 지역에. 그리고 지도자들을 가장 그 험한 곳에 배치해요. 느헤미야는 이런 리더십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번 주에도 보면 말로만 전해들은 것에 만족하지 않고 밤중에 자신이 직접 그 상황을 보러 갔잖아요. 현장을 보면서 직접 그걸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구나. 그리고 우리의 백성들이 이런 마음을 갖고 있겠구나. 이것을 직접 느끼면서 기도하고 준비했습니다. 근데 또 이 성벽 재건을 할 때도 제일 편한 곳, 쉬운 곳에 있지 않았어요. 제일 위험한 지역에서 자신이 앞장서서 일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은 그냥 뒷짐지고 있으면서 너는 이거 이거 해, 이게 아니었어요. 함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지도자를 따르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재건의 시작이 된 양문은 영적 지도자인 제사장들이 책임을 지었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의 모범이 되고 백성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이 재건 사역에 솔선수범해서 협력하였던 것이에요. 느헤미야 삼 장 이렇게 일 절만, 일 절만 봐도 그냥 건축하고 중수하는 것 같은데 그 순서대로 하는 이유가 다 있고 또 하나하나의 그 의미가 다 담겨져 있다는 것이 너무 새롭게 다가왔어요. 또 삼 절에 보면요, 어문이라는 게 나와요. 어문. 첫 번째 문은 양문이었죠. 근데 두 번째 문은 어문이에요. 이 문이 몇 개가 나오냐면 총 열 개가 나와요. <laughs> 열 개 중에 지금 이제 두 번째 어문이 나오는 거예요. 어문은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넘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문은 예루살렘 북쪽 성벽의 좌측 왼쪽, 성벽의 왼쪽에 위치한 문이었고 갈릴리 바다하고 요단강에서 잡은 물고기들이 이곳을 통해서 들어왔다고 해서 어가 물고기 어자를 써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고, 또 갈릴리나 베니게 지방에서 물고기를 팔러 오는 상인들이 드나들면서 장을 세웠던 곳이다. 이런 의미가 또 있다고 해요. 무너진 성벽이 있다면 다시 건축하고 중수해야 합니다. 성벽을 건축할 때 빠뜨리지 말아야 할 것은 어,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역사할 수 있도록, 또 내 안에 더러운 것들이 씻겨 나갈 수 있도록 열 수 있는 문짝, 문짝이 필요해요. 그리고 더러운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사탄이 틈타지 못하게 단단히 막을 수 있는 자물쇠와 빗장이 필요해요. 그런데 이 어문에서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기 전에 필요한 것이 또 있었어요. 뭐냐면 들보를 얻는 것이었어요. 지진에도 태풍에도 어떤 환란이 와도 요동하지 않을 수 있는, 끄떡하지 않을 수 있는 그 들보를 얻는 것. 이 들보, 예수 그리스도죠. 거친 파도가 날 향해 와도, 폭풍 가운데 내가 있다 해도 우리의 영혼이 잠잠하고 평안할 수 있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때문인 줄 믿습니다. 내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짝이 있다 하고 단단히 막을 수 있는 자물쇠와 빗장이 있다 해도 그것은 무용지물이에요. 저 쓸데가 없는 거예요. 먼저 우리의 심령에 담아야 될 것, 우리가 내 안에 먼저 세워야 할 것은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내 안에 무너진 성벽이 있는지 먼저 점검해 봐야 돼요. 그리고 먼저 내 심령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지, 그 은혜로 내가 오늘도 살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살펴보고 내 안에 예수님이 없다면 예수님을 부르시고 예수님을 찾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내 안에 예수님이 들보로 자리 잡으셔서 어떤 환경 가운데에도 평안하고 만족할 수 있는 그런 믿음, 그리고 기다리면서 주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맡겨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탁탁탁탁 일을 해나가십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느헤미야 삼 장을 통해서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짧은 말씀이지만 많은 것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먼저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이 처음이 되시고 또 예수님이 우리의 끝이 되어주시고 모든 과정 가운데 예수님으로 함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는 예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는 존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먼저 예수로, 오직 예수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